어찌 보면 매우 기쁠 수밖에 없는 날이지만 저희가 웃을 수만도 없는 것이 바로 이것이 용산의
철저히나 유가족에 대해서 탄압 인정서로 나갔습니다. 십일 개월의 시간을 생각하면은 우리가 기를 인정하고 총리가 사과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그 고통을 함께 나누어 주셨기 때문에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가수도 좀 짧게 좀 말씀해 주시고요. 자, 먼저.
어, 고인들의 그러한 억울한 죽음이 의미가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어, 유가족들과 함께.
며칠 있으면 일주기 일 년 삼백육십오 일입니다. 저희 유가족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항상 웃어주시고 슬퍼해 주시고 같이 옆에서 유가족 옆을 떠나지 않으신 저희 상황실, 그리고 지금 대표님, 어, 그리고 신부님들, 수녀님들, 그리고 여기 종교계의 모든 분들, 민주노총 여러분들이 저희 유가족과 지금까지 같이 해주셨습니다. 아, 저희는 공식적으로 지금, 어, 타결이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 저희가 애초에 저희 아저씨들을, 열사분들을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외쳐왔지만, 아, 그거는 타결되지 않은 채, 아, 지금 장례를 치르기로, 어, 결정을 했습니다. 아, 그것은, 어, 국무총리가 공식적으로 사과한다는 그 말 끝에 저희 유가족이 장례를 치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그리고 구속자 석방하는 날까지 장례 치르고 그 이후로부터 일정을, 어, 공식으로 지정받아서 열심히, 어, 내일을 위해서 투쟁하겠습니다.
작년 일월 이십일 그날도 이렇게 우선 추웠지요. 그런데 일 년이 다가도록 아직까지 아무것도 밝혀진 것 없는데 국무총리의 사과만으로 우리가 이분들을 더 이상 이 추운 곳 냉동고에 갇혀둘 수가 없다라는 그 뜻에서 저희 유가족이 장례 결정을 내렸습니다. 왜 결, 이 해결을 내줄 걸 왜 이렇게 연말에 이 해결책을 내줬는지 정말 유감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들, 아버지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던 우리 아들 나오지 못하고 이후 해결하고 갑니다. 아버지는 아버지가 앞으로 갈 수 있을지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힘을 내어 저희들 열심히 싸워 진상규명 또 책임자 처벌, 우리 사랑하는 아들과 동지 석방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장례를 치른다 해도 아빠가 눈을 감지 못할 것 같아요. 돌아가신 게 억울한 다 있겠어요.
막내 올라가실 때는 정말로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올라갔는데 이렇게 학살을 저질러 놓고도 아직까지 정말 대통령으로서 사과 한마디를 듣지 못하고 저희 남편들 총리 사과로 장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저희 유가족들 돈 바란 적 없습니다. 저희 유가족들 지치지 않고 진상규명 꼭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속자들 빨리 나오셨으면 좋겠고요.